안녕하세요, 지토입니다. 이번 영상은 돌도끼에 이어 리볼버 보물찾기를 해볼 겁니다. 이번엔 죽고 죽이는 거 없이 팩트만 짚어드릴게요. 단서 찾기부턴 알려드리는 장소 그대로 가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핸드폰 메시지에 들어가면 사진과 함께 단서와 위치를 알려줍니다. 처음은 쪽지로 된 단서를 찾는데, 첫 쪽지 찾기는 위치들이 일정치 않고 랜덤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헤매실 수도 있겠지만 해당 위치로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찾아줍니다. 혹시나 도움될까나 쪽지 확인 후 해당 위치 헬기 띄어서 보여드릴게요. 쪽지와 단서들은 가까이 가셔서 이 키로 획득하시면 됩니다. 헬기장 U자로 이어진 왼쪽 모서리 대각선으로 보시면 있습니다. 지도상으로 보이시는 대로 가시면 돼요. 혹시나 찾던 중에 세션이 바뀌거나 끊기면 또 다른 장소가 뜨니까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. 생각 없이 먼저 쪽지를 봐버렸는데 표식과 함께 새로운 위치가 나옵니다. 방금 보신 곳은 영상 속 위치를 찾아가시면 됩니다. 일 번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른쪽 모서리 부분으로 이동해주세요. 일 번 위치는 말씀드린 모서리 부분 해변가에 있습니다. 뼈대 입구 부분이 강가를 보고 있는 곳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삽을 획득하세요. 가까이에서 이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. 이 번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이 유니온이라고 써있는 세 개 기둥을 잘 보고 찾아주시면 됩니다.
자, 보시면 다 푸르른데 메마른 나무 하나가 있어요. 여기 밑에서 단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세 번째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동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좀 흉측하지만 가까이에 가서 이 키를 눌러주세요. 자, 세 가지 단서를 다 찾았으니 보물을 찾으러 가면 됩니다. 영상 속 보이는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 여기는 보물상자 표시만 보시고 가면 됩니다. 나무 옆에 있는 바위 밑에 딱! 보물찾기는 끝입니다. 이제 잠금 해제를 할 겁니다. 임무던 자유시점이던 어떤 방법으로 킬만 하시면 됩니다. 킬수 안 오르면 리세션 해주시고요. 돌도끼는 머리, 흉부, 하반신 뭐 어찌 찍던 스물다섯 명, 리볼버는 헤드샷 오십 명입니다. 돌도끼 이십오만 원, 리볼버 이십오만 원, 총 오십만 원. 새 캐릭터에서도 돌도끼와 리볼버는 획득할 수 있으나 금액 보상은 일 계정당 한 번이라고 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